어, 이삭에 대한 얘기를 그동안 하고 있었는데, 이삭이 어, 그랄 지방에 가서 거기서 살면서 우물을 팠죠. 그리고 그 우물을 계속 파는 중에 또 그랄 사람들이 이것을 계속 메꿔 버리는 거예요. 이 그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래서 싸웠다 해가지고 에섹이라고 했고, 또 싯나라고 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넓은 곳을 주셨다 해서 르호봇이라 이렇게 이름했던 곳이 바로 어, 그랄 지방에서 있었던 여기 이삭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그는 어디로 가냐면 브엘세바 지역으로 어, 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어, 그 그랄의 왕과 또 그 화친을 맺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한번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삭이 거기서부터, 거기서부터는 어디예요? 여기 르호봇, 그랄 지방에 있는 르호봇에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랬습니다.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에요? 아브라함이 거주하던 곳이죠. 그리고 이 브엘세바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주셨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게 전체적으로 이스라엘의 지금의 땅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이스라엘 땅이다라고 했던 곳이 바로 브엘세바 제일 남단이죠. 이 브엘세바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사실은 그랄에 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랄에서 그냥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이 당하게 되고 했었는데 이제 다시 브엘세바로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누굴 생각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복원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어쩌면 이삭의 모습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사실 이삭은 하나님과 이런 직접적인 관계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다시 이 직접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버지가 신앙이 있다고 해서 내가 저절로 신앙되는 거 아니에요. 특별히 우리 모태 신앙인들을 보면요, 그냥 자연스럽게 신앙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는데 자기 고백이 없어요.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는 그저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뭐 예를 들면 마흔 살이면 몇 살, 몇 년 신앙생활 한 거예요? 사십 년 신앙생활 한 거예요. 모태 신앙이니까 쭉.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그에게는 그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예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만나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예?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지 못하니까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죠.
이게 역사를 통해서 보면 바로 그거예요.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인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삼백이십오 년 주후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후에. 그 다음에는 그 누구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제 우리는 기독교 국가다. 그러니까 거기서 태어나는 사람은 다 그리스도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갑니까? 중세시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적 고백이 없이 다 자기들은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얼마나 얼마나 기독교가 정말 암흑기로 들어가게 됩니까? 기독교가 번성했다 그러지만 번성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없는 거예요. 자기 고백이 없는 거예요. 이삭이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가 신앙생활했다고 해서 그냥 기독교적인 분위기는 있었겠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분위기는 있었겠죠. 그러나, 그러나 자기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그랄 지방에 가가지고 지금 거기에서 뭐 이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가지고 이 어, 우물을 파곤 했지만, 그러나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그가 어디로 와요? 브엘세바로 다시 왔는데 브엘세바에 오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이삭에게 주시잖아요. 나는 네 아버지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게 복을 주어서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 그리고 아브라함과 관계를 맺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다시 그 아들 이삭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그는 여기서 뭐예요? 체험적 신앙을 갖게 되고 인격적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진짜 신앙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던 신앙은 뭡니까? 어쩌면 교회에 오는 교인으로서의 역할은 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교인으로서의 역할로 끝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예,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니냐, 그 말이죠. 지금 그 관계가 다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보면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잖아요. 이제 진짜 제단을 쌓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니까 그 말씀이 있는 곳에 제단을 쌓는, 이것이 감사함으로 쌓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가 이런 관계, 이게 바로 예배 아닙니까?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그리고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그랬어요. 거기서 이제 드디어 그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게 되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되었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거기에 장막을 치게 됐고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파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말씀이 있는 곳에 뭐가 있어요?
예배가 있어요. 예배가 있는 곳에 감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삭의 바로 전환점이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가 어떤 문제라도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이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바로 뭐냐? 이것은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제부터 내가 여기서 거주하겠습니다 하는 결단을 하죠. 그러면서 여기 우물을 계속 파나갔다는, 아니 우물 하나 팠으면 됐지 뭘 우물을 또 파요? 이게 바로 뭘 의미합니까? 생명의 샘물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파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역할, 성도의 역할은 뭐예요? 이 생명수가 계속해서 전달, 전달해 가는 거예요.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우리가 이 우물 파면 하나 가지고 먹으면 됐지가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파나가기 시작하는 게 이게 뭐예요? 계속 번성해 나가는 축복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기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면 이제 드디어 이삭은 아버지의 신앙이 아니에요. 모태 신앙이 아니에요. 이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신앙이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에게 있어서는 큰 전환점이 되는데 그 전환점의 제일 꼭대기에 뭐가 있어요? 바로 예배가 살아있다는 것이죠. 예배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이겁니다. 우리가 예배가 살면 내 신앙은 사는 거예요. 예배가 살면 신앙은 산다. 따라해 보세요. 예배가 살면 신앙은 산다. 예배가 살면 신앙은 사는 거예요. 예배가 죽어가면 신앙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 어, 독일에 가가지고 정말 뭐 여러 교회를 다니진 않았지만, 그러나 이 독일 사람들이 하는 독일 예배와 여기 한국 우리 사람들이 하고 있는 예배는 너무너무 달랐어요. 살아 움직이는, 꿈틀거리는, 예, 그 독일, 그 아마 유럽에서는 제일 큰 교회일 거예요. 그 교회가 한 오백, 사백, 오백 명 모이는 교회니까 가서 보니까 예배가 살아 있어요. 예배가 살아 있어요. 아, 찬양이 그냥 힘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기도가 살아 있고요. 예, 이게 지금 나는 우리 교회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야, 이거 우리 교회는 지금 점점점 혹시 어, 죽어가는 건 아닌가? 아니면 점점 더 우리가 정말 이 성령의 불이 계속 타오르는 것인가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내가 저에게 물어봤어요. 지금 계속 그 내, 제가 집회를 하는 과정 속에서 바로 살아있는 예배, 예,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예배, 이 예배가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살아 움직이고 꿈틀거리기 시작하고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넘쳐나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죠. 잘못하면 그저 편안하니까 편안하게 죽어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면서 예배가 살아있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이 샘물을 계속 지속적으로 파나가는 이러한 은혜와 축복, 이것이 우리 가나안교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죠? 예. 그 다음에 이십육 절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그랬어요. 지금 어, 아비멜렉, 어디 왕이라 그랬어요? 블레셋의 왕을 아비멜렉이라 그러는 거라, 그, 그렇게 이름한다 그랬죠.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 그리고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어디로 왔어요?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왔어요. 이 어, 브엘세바로 왔다 그 말이죠. 왜 왔을까요? 이십칠 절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지금 내가 이렇게 어, 우물을 팔 때마다 여기다 메꿔버리고 너희들이 나를 힘들게 만들고 이랬는데, 그래서 내가 쫓겨왔는데 여기까지 왜 왔냐? 라고 묻잖아요. 그러니까 이십팔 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내가 보니까 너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인정하고 있어. 야, 너 너희 하나님이 인정을 하고 있는 너를 보니까 내가 너랑 이 관계를 맺지 않으면 안 되겠어. 너 언제라도 나를 치면 나는 죽어. 그러니 우리 맹세하자. 그래서 우리 계약을 맺자. 뭐 하는 거예요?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조약을 맺고 싶어하는 사람은 약한 사람이겠어요? 강한 사람이겠어요? 약한 사람이죠. 강한 사람은 맺고, 싶, 맺고 싶은 이유가 맺으려고 안 해. 내가 강한데 언제라도 너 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누가 맺고 싶어 하냐면 약한 자가 맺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더 강해요. 지금 여기 그랄 왕이 더 강해요. 이삭이 지금 더 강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를 번성하게 만들었어요. 이걸 누가 알아요? 그랄 왕이 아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니까 야, 네가 이렇게 크게 번성하고 이러니까 나 걱정돼, 나 두려워. 우리 불, 상호 불가침 조약 맺자. 이러고 지금 어떻게 해요? 군대 장관, 지금 얘기하면 국방부 장관하고, 예, 그리고 이 아웃사시라고 하는 이 사절이 온 거예요. 지금 왕의 사절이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삭과 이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은 아브라함과도 맺었어요. 이것을 다시 갱신하는 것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삭이 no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여기 관계를 맺고 지금 어, 양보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는 어떻게 해요? 이 관계를 그, 그 조약을 맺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보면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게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사실은 평안히 가게 하지 않은 거나 다름없잖아요. 계속해서 이 우물을 팔 때마다 쫓아낸 거 아닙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런데 지금 변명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그렇게 당신에게 선한 일만 하고 그리고 당신을 범하지 아니하고 너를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뭐 자기네가 그랬어. 그런데 지금 그렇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그랬어요. 결국 뭐예요? 최후 승리자는 누구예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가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결국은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과정 속에서는 어려움이 있어요. 예, 우물을 팠지만 우물을 그냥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누가 승리하느냐? 이삭이 승리했다는 것은 여호와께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가나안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충만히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최후의 승리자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까지도 이어져 가는 것이죠. 세상의 복을 누리려고 하다 보면, 세상의 복을 얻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복의 손을 놓치는 거고, 하나님의 손을 잡게 되면 결국은 세상의 것까지 다 거머쥐게 되는 것이고, 왜? 하나님의 복이라는 게 뭐예요? 세상의 것도 다 하나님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히 잘 되는 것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내가 세상의 것을 얻어보겠다. 뭘 그렇게 얻어보려고 그랬어요? 그게 뭐가 그렇게 큰 것이 우리에게 또 올 것 같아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얻어야 세상의 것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이삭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너무 세상에 보이는 것만 그저 눈을 뜨고 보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눈에는 육적인 것밖에 안 보이거든. 영의 눈이 뜨여야 돼. 영의 눈이. 그래야 영적인 걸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영의 축복을 받아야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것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십구 절 다시 읽으면 어, 너는 우리를 누가 하는 말이에요? 그랄 왕이 하는 거예요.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 끝부분은 이건 확실한 얘기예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 삼십 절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이건 뭐예요? 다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러니까 이삭은 평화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힘이 좀 있으면 우리가 평화롭게 살려고 해야 하고, 힘이 있으면 다른 사람과 좀 나누며 살려고 하고, 예, 그리고 좀, 어, 이, 이 평화를 화해의 기회로 만들고 내가 있는 힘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힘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같이 누르려고 하고 말이죠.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가만 보면 무슨 뭐 힘이 있다고 해서, 어, 중국 같은 나라 가면 보면은 뭐 아프리카에다가 그냥 뭐 원조해 준다고 하지만 나중에 보면 결국은 뭐 그냥 뜯어내려고 하고 말이죠. 예. 어, 아무튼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나누려고 하고 화해하려고 하고 그리고 용서하려고 하는 이 마음, 이삭의 이 화평의 정신, 이걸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삼십일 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어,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화평케 하는 자, 평화를 도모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화평을 도모하지 못하고 계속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자기 스스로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교회들도 보면 평안한 교회가 있잖아요. 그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간다 그러잖아요. 그런 교회 보면 거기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거예요. 막 불화가 있는 교회, 그건 스스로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 자기들이 자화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평화를 도모했던 이삭의 모습 아름답고 귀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을 자기에게 해를 줬고 자기는 거기다 손해를 봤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 주신 이 축복으로 말미암아 그들까지도 그냥 감싸 안으려고 하는 이 마음과 생각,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축복이 아니고 뭐겠냐 그 말이죠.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서 그야말로 세상이 두려워할 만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계속 물을 얻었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무슨 물을 얻어야 돼요? 생수, 예, 생명의 강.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수를 계속 줌으로 말미암아 이 소식을 들어야 돼요. 아, 우리가 또 물을 얻었나이다. 예, 주님 또 하나님의 물을 전, 전달해 주었나이다. 이 얘기가 계속 전달돼야 되는 것 아니에요? 삼십이 절 다시 읽으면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예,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이게 지금 뭐예요? 계속해서 땅이 좀 넓어가는 거예요. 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그러잖아요. 예, 온유한 자, 화평을 도모하는 자. 그러면서 이 삼십삼 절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이 세바라고 하는 것은 일곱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일곱은 뭐예요? 이게 완전 수거든요. 그러니까 맹세할 때 일곱이라는 수를 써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세바는 뭐냐면 맹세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쓰여져요. 여기 그래서 세바라 한지라 일곱 개나 얻었다 그 말이죠. 여기 맹세 우물을 얻었다 그 말이죠. 그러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오늘까지 브엘세바. 이 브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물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개의 우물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거기 어, 그 브엘세바에 가면요, 우물의 흔적들이 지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이삭 때, 아브라함과 이삭 때 있었던 그 우물이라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삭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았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이제 계속해서 번창해 가고 있어요. 자, 그러나 한편 누구를 보냐면 에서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삭의 두 아들이죠. 에서와 야곱이죠. 자, 그 에서 삼십사 절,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랬어요. 지금 에서는 보세요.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뭐예요? 사십 세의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결혼했다? 그동안 뭐 했냐면요, 장자권을 소홀히 하더니 결혼까지도 지금 대충 하는 거예요. 결혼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질 않는 거예요. 지금 오죽하면 이삭은요, 어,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 위해서 저 위에 하란까지 올라가가지고 그 아내, 자기 며느리를 데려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에서는요, 결혼까지도 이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과 결혼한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혼을 했어요. 뭐예요? 헷 족속 엘론의 딸 마스맛을, 바스맛을 아내로 얻었다. 그러니까 지금 중혼을 또 한 거예요. 하나님은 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내가 한 몸을 이룰지라 하고 가족을 했는데 지금 여기도, 여기는 뭐예요? 지금 중혼을 하면서 하나님의 법에 다 어긋나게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와 결혼하지 않았죠. 지금 결혼도 그 자체를 우습게 생각을 하고 쉽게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과 점점 점점 멀어져가는 에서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삼십오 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삭의 아들이 야곱과 에서 맞죠? 다시 말하면 에서가 야곱의, 아, 에서가 이삭의 아들 맞죠? 맞죠? 그죠? 그러면 이삭도 에서를 보면서 이건 내 아들 그렇게 얘기하겠죠? 그죠? 아들은 맞아요. 그런데 어떤 아들이냐? 근심이 되는 아들이에요. 예? 아들이 아니라고 말 안 해요. 아들은 아들이에요. 그냥 근심이 되는 아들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근심이 되는 자녀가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가 있음에 틀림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야, 너 이제 내 새끼 아니야 하고 호적에서 파내지 않는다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자녀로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냐, 하나님의 걱정이 되는 자녀냐 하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가나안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면 그때부터는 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에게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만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